오늘은 10월부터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복지 정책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변화로 인해 그동안 부양 의무 기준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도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자산 형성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최대 1,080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목돈을 만들어 줄 희망저축계좌 2, 그리고 최대 150만 원을 지원하는 지원금까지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실질적인 정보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정보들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 한층 더 안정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과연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이 혜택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의료급여 수급자 지원 의무 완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전까지는 의료급여를 받기 위한 부양 의무 기준이 너무나도 엄격해서 정작 병원비 걱정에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많았습니다. 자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부모님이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의료급여 수급 자격에서 배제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어려움 때문에 의료급여 신청을 망설이셨거나 주변에 그런 아픈 사연을 가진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마음 아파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이전 시스템에서는 부양 의무자의 소득 중 일정 비율을 의료급여 수급 신청자의 소득에 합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서 부양 의무자란 주로 부모나 자녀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칠순을 넘긴 어머니가 의료급여 수급을 신청하셨는데 서울에 사는 자녀가 월 300만 원을 벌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이 자녀의 소득 중 일정 비율, 대략 15%에서 30%를 계산하여 약 18만 원 정도의 금액을 어머니의 소득으로 추가 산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 어머니가 벌어들이는 소득은 전혀 없거나 아주 적음에도 불구하고 합산된 소득 때문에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선정 기준을 초과하여 자격을 박탈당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자녀가 명절에 찾아오는 것 외에는 별다른 부양을 하지 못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서류상 소득이 높다는 이유로 복지 혜택을 받지 못하는 모순적인 상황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았던 것입니다. 이런 구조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실제 도움이 닿지 못하게 하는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10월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시스템에서는 이 부양 의무자 소득 산정 비율이 10%로 크게 낮아집니다. 이 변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면 수급 신청자의 소득에 합산되는 부양의무자의 소득, 금액 자체가 현저히 줄어들게 되어 더 많은 분들이 의료급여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앞선 사례의 자녀가 월 300만 원을 벌더라도 이제는 수급자인 어머니의 소득에 18만 원이 아닌 훨씬 적은 금액만이 합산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 몇만 원의 작은 차이 때문에 병원 문턱 앞에서 돌아서야 했던 많은 분들이 이제는 병원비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고 치료에 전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 정보를 모르고 계셨던 주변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소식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는 정말 큰 희망과 생명의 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복지 제도가 더욱 따뜻하고 현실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두 번째 변화는 바로 희망저축계좌 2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스스로의 힘으로 자립하고자 하는 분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자산 형성 지원 사업입니다. 특히 주거급여 또는 교육급여 수급 가구, 그리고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합니다. 정말 내가 목돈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미래를 계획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막연히 걱정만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계좌를 통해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제도가 어떻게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곧이어 이 계좌를 통해 여러분이 얼마나 큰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숫자를 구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희망저축계좌 2에 가입하고 유지하기 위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인 일하는 가구가 대상입니다. 여기서 일하는 가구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즉, 꾸준히 소득 활동을 하며 자산을 형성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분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대상 가구는 주거급여 또는 교육급여를 받고 있는 수급 가구이거나 기타 차상위 계층입니다. 여기서 차상위 계층은 한부모 가정, 장애인 가구, 자활사업 참여자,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계층 확인 대상자, 그리고 우선 돌봄 지원을 받는 가구 등 총 6가지 유형을 모두 포함합니다. 설령 현재 차상위자로 직접 관리되고 있지 않더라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 정하는 차상위 계층의 범위에 해당한다면 누구나 이 계좌에 가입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절반 이하이면서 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이 희망저축계좌 2가 제공하는 지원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입자가 매월 10만 원 이상, 최대 50만 원까지 본인 소득의 일정 부분을 저축하면 정부가 이에 맞춰 근로소득장려금을 지원합니다. 그 지원금의 규모가 정말 놀라운데요. 본인이 월 10만 원씩 3년간 꾸준히 저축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3년 동안 본인이 모은 돈은 360만 원입니다. 여기에 정부가 지원하는 근로소득장려금을 더하면 만기 시 무려 총 1,080만 원과 그에 따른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부가 제공하는 든든한 자립 지원이자 열심히 일하는 분들을 위한 확실한 보상입니다. 이 목돈은 주택 자금으로, 창업 자금으로, 혹은 자녀의 교육 자금으로 사용될 수 있어 미래를 위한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부 장려금이 가입 연차에 따라 차등 지급된다는 것입니다. 2025년 신규 가입자부터 적용되는 내용인데 1년 차에는 매월 10만 원을, 2년 차에는 매월 20만 원을, 그리고 3년 차에는 매월 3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즉, 시간이 지날수록 정부 지원금이 더욱 늘어나기 때문에 꾸준히 저축할 동기를 강력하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만약 여러분이 자활근로 참여자이시라면 내일 키움 장려금 및 내일 키움 수익금이 추가로 지원될 수 있으니 더욱 큰 목돈을 마련하여 진정한 자립을 이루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활 참여자이신 이모 씨의 경우 이 계좌를 통해 저축한 돈으로 작은 가게를 차릴 수 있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 희망저축계좌 이는 언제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현재 3차 신청 기간이 바로 10월 1일부터 10월 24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시는 관할 행정복지센터, 즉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아쉽지만 아직까지는 온라인 신청은 불가능하니 이 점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로는 신분증, 참여 신청서 주민센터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직증명서, 사업자 등록증, 근로활동 및 소득신고서, 급여 명세서 등 근로확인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 외에 필요한 서류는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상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없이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10월 신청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세 번째 변화는 바로 자활성공지원금입니다. 이 제도는 자활근로 사업에 참여하여 열심히 노력한 결과 민간 취업이나 창업에 성공하여 스스로 생계급여 수급 대상에서 벗어난 기초생활수급자들을 위한 특별한 지원금입니다. 자립을 향한 여러분의 땀과 노력에 국가가 보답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꿈을 가지고 자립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혹은 성공적으로 자립하셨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든든한 지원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단비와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지원금은 자립 상태를 꾸준히 유지할 경우 최대 연간 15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민간 취업이나 창업 후 6개월 동안 자립 상태를 지속하면 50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이후 추가로 6개월, 즉 총 1년 동안 자립을 꾸준히 유지하면 100만 원이 더 지급됩니다. 이렇게 되면 1년 동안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하면 총 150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금액은 자립 초기 발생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거나 혹은 미래를 위한 소중한 투자금이 될 수 있습니다. 2025년 10월부터 시행될 예정인 이 제도는 생계급여를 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소득을 유지하는 상태를 자립 상태로 인정하여 지원합니다. 과거에는 자립에 성공하더라도 다시 위기에 처할까 불안해하는 경우가 많았고 실제로 작은 어려움에도 다시 수급자로 돌아가는 안타까운 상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자활성공지원금은 그런 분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어 진정한 자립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자활근로를 통해 용접 기술을 익혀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 박군은 이 지원금을 통해 전세 보증금의 일부를 마련할 수 있게 되어 심리적으로 큰 안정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만약 자활성공지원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시는 관할 지역자활센터를 방문하여 상담을 받고 프로그램 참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역자활센터는 자립을 향한 여러분의 첫걸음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뿐만 아니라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연결해 줄 것입니다. 막연하게 자립을 꿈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지원을 통해 실질적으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새로운 복지 정책은 단순히 숫자를 넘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어서 이 모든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2025년 10월부터 새롭게 시행되거나 변경되는 세 가지 중요한 복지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의료급여 부양 의무 완화로 더 많은 분들이 의료비 걱정을 덜 수 있게 되었고, 희망저축계좌 2를 통해 매월 10만 원으로 최대 1,080만 원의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자활성공지원금으로 자립에 성공한 분들이 최대 150만 원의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복지 혜택의 문턱 때문에 아쉬움을 느끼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제도들은 더 많은 분들이 안정된 삶을 누리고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국가의 따뜻한 노력의 결실입니다. 복지 제도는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의 든든한 안전망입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가 약속드렸던 나에게 맞는 복지 혜택을 놓치지 않고 스마트하게 신청하는 비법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첫째, 정보 확인은 기본, 적극적인 문의는 필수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 주민센터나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로 전화하셔서 본인의 소득과 가구 상황에 맞는 복지 혜택이 무엇인지 정확히 문의해 보십시오. 인터넷 검색도 물론 좋지만 직접 담당 공무원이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얻는 방법입니다. 애매하다 싶으면 한 번 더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둘째, 제도별 신청 기간과 필요 서류를 미리미리 그리고 꼼꼼하게 준비하십시오. 특히 희망저축계좌 2는 10월 신청 기간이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각 제도가 요구하는 신분증, 소득증명 서류, 재직증명서 등 각종 필요 서류를 꼼꼼하게 챙겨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류 미비로 인해 소중한 기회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미리 점검하고 준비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경우 주민센터에 전화하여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미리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주변 이웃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 공유하며 함께 준비하십시오. 오늘 이 영상에서 얻으신 소중한 정보들을 주변의 친구, 가족, 특히 복지 정보에 취약한 고령층이나 어려운 환경의 노인분들에게 꼭 알려주십시오. 혼자서는 놓치기 쉬운 정보도 함께 나누면 더 많은 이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정보 공유가 그들에게는 큰 희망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 전체의 복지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뜻깊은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경험 또는 이 주제에 대한 소중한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는 이 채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더 나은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